6월 13일 7시 38분 목요일이고요. 6시 30분부터 지금 작업을 진행하고 있어요. 거의 30분간 지금 인조잔디를 배치하고 청소까지 마무리한 다음에 지금은 이렇게 포설까지 진행을 한 상태고요. 여기는 배드민턴장인데 중간중간 트렌치는 다시 조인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이쪽 포설이 끝난 다음엔 바로 재단에 들어가면서 이 구장을 하나 면으로 만드는 걸로 작업을 진행해 볼게요. 이 오른쪽에 있는 게 트렌치예요. 트렌치를 기준으로 인조잔디가 좌우로 나뉘고, 그리고 저희가 지금 조인을 하기 전에 이 맞춤을 지금 재단에서 정리하고 있어요. 이게 정리하면 좋은 점이 조인할 때 한 번에 되기 때문인데요. 이런 식으로 좀 작업을 진행하고 있고요. 이게 다 마친 다음 먹줄로 흰 라인을 그려줘요. 흰 라인 위치를 그려주고 라인 커터로 라인을 따준 다음 흰 라인을 넣어주면 이 구장이 하나가 완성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당연히 여기엔 규사가 들어가겠죠? 이제 배드민턴장 조인에 들어갈 거예요. 이제 라인 다 닦고 이제 표시해서 이 표시에 따라 본드 칠을 하면 됩니다. 지금 시작해 볼게요. 배드민턴장은 거의 마무리가 됐어요. 규사가 포설이 됐고 여기에 이제 브러싱을 한번 쳤거든요. 나머지 한 판을 다시 규사를 넣고 이제 이게 어느 정도 면적이 끝나면 다시 브러싱을 치면서 마감을 지을 거예요. 이제 다른 곳도 지금 못한 곳이 있는데 인조잔디 오늘 포설만 해도 오늘 못 끝낼 것 같아요. 그 정도로 좀 일이 오늘은 좀 일이 힘든 날이었어요. 그럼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